안녕하세요, 갓겐입니다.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제목부터 심상치 않은 게임 사슴 시뮬레이터를 리뷰해보겠습니다. 평범한 사슴이 도시를 휩쓸고 다닌다? 상상만 해도 웃긴 이 게임 지금 바로 파헤쳐보겠습니다. 사슴 시뮬레이터는 사슴이 주인공인 오픈 월드 액션 게임입니다. 하지만 이 사슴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. 목을 자유자재로 늘리고 두 발로 걷고 뛰며 심지어 말까지 타고 다닙니다. 이 게임의 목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. 도시를 자유롭게 탐험하며 다양한 활동을 즐기는 건데요. 하지만 그 과정이 절대 평범하지 않습니다. 상상을 초월하는 황당한 상황들이 끊임없이 펼쳐지거든요. 도시를 파괴하고 경찰과 추격전을 벌이고 다른 동물들과 친구가 되거나 싸우는 등 정말 다양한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마치 사슴 지티에이라고나 할까요? 게임을 직접 플레이해보면 정말 예측 불가능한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집니다. 초거대 젖소를 공격한다거나 거대 소가 쓰러져가는 모습, 그리고 난리브로스를 치는 상황들을 보면서 이 게임 상상 이상의 자유도와 황당한 상황들이 곳곳에 산재하고 있으며 게임하는 내내 웃음과 미소가 끊이질 않았습니다. 하지만 다소 황당한 설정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은 감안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또한 일부 버그나 불안정한 프레임 문제는 개선이 필요해 보입니다. 사슴 시뮬레이터는 평범함을 거부하는 정말 독특하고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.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황당하고 유쾌한 게임을 찾고 있다면 이 게임 강력 추천드립니다. 오늘 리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며 저 갓겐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